행복한 하루. 안녕하세요, 행반입니다. 오늘 다름이 아니라 저도 만렙 확장된 김에 이제 구만 렙인 이백칠십오까지 천천히 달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광부템 맞추려면 얼마나 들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이쇼핑 한번 해봤습니다. 아니 뭐 지갑 사정 좀 맞으면 살 수도 있는 거고, 그 직접 보기 귀찮으신 분들 위해서 짧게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왜냐면 요즘 제가 영상 찍는 기계거든요. 자, 장비로 얻을 수 있는 최대치는 아획 이백 퍼센트에 맥 백 퍼센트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렇지만 저 같은 이제 지갑이 얇은 대학생들은 이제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자, 아획 육십 퍼센트를 목표로 합니다. 그 원래는 육십칠 퍼센트가 돼야 그 메소주머니가 확정으로 드랍되는데 이제 저희가 그 칠 퍼센트 때문에 장비 하나를 더 살 여유가 솔직히 없어요. 육십 퍼센트, 육십도 내가 볼 때 벅차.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아획 육십에 매획 백 퍼센트를 목표로 일단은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경매장 들어오자마자 그 얼음 눈물 오백만에 팔고 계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검색 한번 해봤습니다. 제발 이런 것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아, 제가 다 부끄러워요, 정말. 자, 일단 저희가 봐야 될 장신구는 귀걸이, 얼굴 장식, 눈 장식, 펜던트, 반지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경매장에서 하나씩 레전더리로 검색을 해가지고 물량을 한번 보고 제가 찐 목록에 넣어놓고 마지막에 정리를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장신구, 장신구 선택, 그리고 귀걸이, 그리고 레전더리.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검색을 해볼게요. 근데 예외로 귀걸이는 하프 이어링으로 검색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내려볼게요. 삼십오억쯤부터 봐야 되는데 삼십오억도 한 줄짜리 양심 어디 가셨죠, 이분? 어, 사십이억에 올라와 있네요. 듬의 방어력, 듬의 방어력. 그리고 그 다음 게 또 여기 듬의 방 또 사십이억, 또 듬의 인트 사십이억. 그 하프 이어링에서는 주스탯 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펜던트로 넘어왔습니다. 그 펜던트도 일단은 솔직히 한 줄 말고 여기서 두 줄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두 줄짜리를 보려고 하니까 이제 좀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펜던트에서는 조금 고민해 볼 만한 게 있어요. 아웨시 있지만 추업과 기본 피지컬이 높은 도미, 그리고 메커, 그리고 이 라이징선 펜던트를 가져와서 딜 누수를 줄이면서 암해획을 챙겨올지, 그 기본 스탯이 거의 없어서 그냥 듬에만 보고 장착하는 대신 무한교환 가능한 무교 펜던트를 살지, 이걸 잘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내려서 보니까 두 줄 가격은 한 칠십억 후반대부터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평균가는 한 팔십억 후반대, 한 팔십팔억대쯤에서부터 한 백억 초반까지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 몇 개 추려가지고 찐목록으로 넣어놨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얼굴 장식. 얼굴 장식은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 직업별로 나뉘어져 있어서 제 본 직업인 패스파인더에 맞춰서 궁수로 검색을 해봤더니 지금 두 장 나오는데 이 뒤에 있는 애들은 어차피 제가 못, 못 살 것 같으니까 쳐다도 보지 말고 이 앞장으로 넘어와 보면 지금 제가 고민이 되는 게 이 삼십오억짜리 드랍률 한 줄 달려있는 게 추업도 올스탯 사 퍼센트 붙어있고 그리고 잠재가 드랍률 한 줄에 이탈 두 줄이야. 그래서 덱스 이십사 퍼센트 돼 있어서 이거 하나 끼면 그래도 딜 누수가 많이 줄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됐는데 그래도 기왕이면 두 줄짜리를 넣는 게 나을까 어떨까 고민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두 가지 찐목록에 일단 넣어놓고 이따가 하나씩 지워가면서 좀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쇼핑은 반지까지만 보고, 아, 눈장식은 지금 찜에 담아놓을 엄두도 안 나가지고 일단은 이따 두 줄 최저가 시세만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매물이 많지도 않을 거예요. 자, 반지 보면 이제 지금 마이스터링 두 줄 최저가가 지금 노작인데 팔십팔억 팔천, 그러니까 팔십구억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나 혹시 모르니까 중복 착용 가능한 마이스터 올마이티링 지금 두 줄 최저가 지금 구십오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거 아까 나 팔십억대에 본 것 같은데 이거 팔렸나 보다. 아, 금방 사갔네. 자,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요, 볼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연금술사의 반지가 연반이 이거 매획 두 줄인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칠십오 레벨 이하 아이템에는 그 매획이나 아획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씩 붙어가지고 이 연반이 두 줄이지만 얘 한 줄이랑 똑같다는 거. 자, 그러니까 혹시나 어 뭐야 두 줄인데 이거 싸네 이러고 개꿀이네 이러고 이거 밑에서 잘못 사시면 안 됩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 주의해 주세요. 자, 뭐 눈장식도 가격대는 비슷하네요. 한 줄 아이템은 사십억대, 사십억대 초반에 형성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좀 내려보면 이제 두 줄짜리 최저가가 지금 구십구억 구천구백억 백억에 있습니다. 아, 이렇게 찐목록에 담겼습니다. 그 언뜻 봐도 칠백억 정도는 되는데 그 줄 건 준단 마인드로 일단 잘라 봐야겠죠? 저는 일단 반지, 얼굴 장식, 펜던트, 귀걸이 순서로 정리해 볼게요. 근데 일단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는 상황에서 좀 칠억 정도 더 저렴한 마이링을 일단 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올마이티링은 일단은 삭제를 할까요? 왜냐하면 이 마이링도 드메라서 벌써 지금 드랍률이 사십 퍼센트가. 근데 여기서 제일 매력적이었던 게 펜던트인데, 지금 펜던트를 자, 도미, 그리고 베어스 그림, 그리고 라선펜 이렇게 세 개를 가져왔거든요. 자, 일단 먼저 무교 드메 펜던트, 일단 무한교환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돔인데 무려 백이십 급 추옵의 십칠 성 도미예요. 이거는 매매 펜던트입니다. 매획 두 줄이죠. 그치만 마지막 평범할 것 같은 이 드메 라선펜은 가회시 사 남았어요. 아슬아슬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무려 칠십오억. 무교 펜던트 최저가보다 십삼억 저렴하고요. 아까 위에서 말했던 도미네이트는 백억이었는데 그 도미보다 이십오억 저렴해요. 이십오억이면 가난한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놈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 펜던트 슬롯 그냥 확장 안 했다고 <laughs> 생각하면 이득인데 인정? 어, 이렇게 세팅하고 나니까 매획 사십 퍼센트 남았죠? 이건 아까 봐둔 매매 얼장 최저가 팔십구억짜리 사면 딱 맞습니다. 어, 이렇게만 사면 딱이네. 자, 그리고 이렇게 사면 어차피 눈장식까지 필요 없으니까 눈장식 지울게요. 자, 이렇게 하면 드랍 육십 퍼센트, 매획 백 퍼센트 완성입니다. 자, 얼마지 보자. 귀걸이 사십삼억, 반지 팔십구억, 펜던트 칠십오억, 얼장 팔십구억, 이백구십육억. 어우, 거의 풀매네? 거의 풀매야. 음, 풀매 안 넘어서 이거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어, 기-, 괜찮아요. 그 <laughs> 귀걸이를 포기합시다. 귀걸이를 포기하고, 왜냐하면 키어링은 삼억대에 또 한 줄짜리 있으니까 자, 귀걸이를 포기하고, 어, 그리고 드랍 육십 퍼센트는 맞춰놓는다는 생각으로 매획을 조금 포기하거나 하면, 아예 아획 한 줄짜리를 쓰면 저희가 매획 팔십 퍼센트에 확정 드랍 나오는 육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얼마야? 그러면 이제 사십삼억 빼봅시다. 이백오십삼억이 필요하네요. 음, 아, 그래도 이제 저희가 어차피 아이쇼핑이니까 상상은 좋잖아요. 이백오십삼억이 필요하다면 이거를 계산을 한번 해보면 현재 경매장 기준으로 로얄 십만 원어치 구만 구천 원짜리 있죠. 그거 시세가 이십오억 오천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림 잡아서 지금 이 세트를 한 열 세트만 팔면 아획 육십 퍼센트에 매획 팔십 퍼센트 정도 맞출 수 있다는 얘기네요. 어, 좀만 더 모아보면 되겠다. 대충 그 구십이만 육천 원 정도만 모으면 저도 패스파인더 광부할 수 있는 거 맞냐고. 이거 맞아? 진짜로? 네, 진입장벽이 낮았으면 뭐 아무나 다 광부하고 있죠. 그냥 그 아이쇼핑 할 겸 귀찮으신 분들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 만들어 봤고요. 그냥 찡찡댄 거 아니니까 불편하게 보지 마시고, 저도 이제 열심히 영상 만들고 <laughs> 나 광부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광부는 조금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반 끝!